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찬송가 300장, 찬송가 300장 내 맘이 낙심되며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내 맘이 낙심되며 근심에 눌릴 때 주께서 내게 오사 위로해 주시네. 가는 길 캄캄하고 괴로움 많으나 주께서 함께하며 내 짐을 지시네. 그네가 내게 족하네. 그네가 족하네. 이 괴로운 세상 지날 때 그네가 족하네. 희망이 사라지고 친구 날 버릴 때 주 내게 속삭이며 새 희망 주시네. 싸움이 맹렬하여 두려워 떨 때에 승리의 왕이 되신 주 음성 들리네. 주 내가 내게 족하네. 그네가 족하네. 이 괴로운 세상 지날 때 그네가 족하네. 번민이 가득 차고 눈물이 흐를 때 주 나의 곁에 오사 위로해 주시네. 환난이 닥쳐와서 어려움 당할 때 주님의 능력 입어 원수를 이기네. 그네가 내게 족하네. 그네가 족하네. 괴로운 세상 지날 때 그네가 족하네. 아멘. 이 시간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 역대하 29장 20절부터 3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역대하 29장 20절부터 36절까지의 말씀 저 한 절 여러분 한 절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역대하 29장 20절부터 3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20절입니다. 히스기야 왕이 일찍이 일어나 성읍의 귀인들을 모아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서 송아지 7마리와 숫양 7마리와 어린 양 7마리와 숫염소 7마리를 끌어다가 나라와 성소들을 위하여 속죄물로 삼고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을 명령하여 여호와의 제단에 드리게 하니 이에 수소를 잡음에 제사장들이 그 피를 받아 제단에 뿌리고 또 숫양들을 잡음에 그 피를 제단에 뿌리고 또 어린 양들을 잡음에 그 피를 제단에 뿌리고 왕과 회중 앞에 끌어오매 그들이 그 위에 안수하고 제사장들이 잡아 그 피를 속죄제로 삼아 제단에 드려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속죄하니 이는 왕이 명령하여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번제와 속죄제를 드리게 하였음이더라.
선견자 갓과 선지자 나단이 명령한 대로 제금과 비파와 수금을 잡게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의 선지자들로 이렇게 명령하셨습니다. 레위 사람은 다윗의 악기를 잡고 제사장 나팔을 잡고 서매 히스기야가 명령하여 번제를 제단에 드릴새 번제 드리기를 시작하는 동시에 여호와의 시로 노래하고 나팔을 불며 이스라엘 왕 다윗의 악기를 울리고 온 회중이 경배하며 노래하는 자들은 노래하고 나팔 부는 자들은 나팔을 불어 번제를 마치기까지 이르니라. 제사를 드리기를 마침에 왕과 그와 함께 있는 자들이 다 엎드려 경배하니라. 히스기야 왕이 귀인들과 더불어 레위 사람을 명령하여 다윗과 선견자 아삽의 시로 여호와를 찬송하게 하매 그들이 즐거움으로 찬송하고 몸을 굽혀 예배하니라. 깨끗하게 하여 여호와께 드렸으니 마땅히 나와 제물과 감사 제물을 여호와의 전으로 가져오라 하니 회중이 제물과 감사 제물을 가져오되 무릇 마음에 원하는 자는 또한 번제물도 가져오니 회중이 가져온 번제물의 수효는 수소가 70마리요 숫양이 100마리요 어린 양이 200마리이니 이는 다 여호와께 번제물로 드리는 것이며 또 구별하여 드린 소가 600마리요 양이 3000마리라. 그런데 제사장이 부족하여 그 모든 번제 짐승들의 가죽을 능히 벗기지 못하는 고로 그의 형제 레위 사람들이 그 일을 마치기까지 돕고 다른 제사장들이 성결하게 하기까지 기다렸으니 이는 레위 사람들의 성결하게 함이 제사장들보다 성심이 있었음이라. 각 번제에 속한 전제들 많더라. 이와 같이 여호와의 전에서 섬기는 일이 순서대로 갖추어지니. 함께 읽습니다. 이 일이 갑자기 되었으나 하나님께서 백성을 위하여 예비하셨으므로 히스기야가 백성들과 더불어 기뻐하였더라. 아멘. 새벽에 예배당에 나오시면서 8분의 성도님께서 1000번째 예물을, 2분의 성도님께서 감사 예물을 드리셨습니다. 감사 제목입니다. 범사에 감사하며 새로운 한 주를 시작하며 첫 시간을 주님의 말씀을 들으며 시작하게 하시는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한 주의 삶도 주님의 말씀 안에서 믿음으로 순종하며 살아가게 하소서. 아멘. 새로 시작하는 한 주 저의 주어진 위치와 일들 가운데 하나님의 일하심을 깨닫고 찬송하게 하옵소서. 아멘.
우리 인생에는 적신호, 이 경고등이 켜질 때가 있습니다. 잘 되던 일이 안 될 때가 있고 관계가 틀어지고 마음이 이유 없이 무거워질 때가 있는 것이죠. 그럴 때 우리는 본능적으로 무엇인가 잘못됐다라고 감지하게 됩니다. 그리고 돌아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이죠. 이 자동차로 치면 계기판에 경고등이 들어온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그때 가장 먼저 해야 될 게 무엇이겠습니까? 자동차에 경고등이 뜨면 문제 해결을 내가 하려고 애쓰는 것보다는 가장 먼저 점검을 해야 되는 것이죠. 겉으로 드러나는 현상을 보는 게 아니라 그 밑에 깔린 근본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운동선수도 이 슬럼프에 빠질 때 어떻게 할까요? 늘상 지겹도록 했던 그 일을 다시 반복해서 하는 것입니다. 바로 기본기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기본기가 무너지면 아무리 화려했던 기술도 아무 소용이 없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는 자주 이 기본기, 기초가 아닌 결과를 먼저 고치기 위해서 애를 많이 씁니다. 환경을 바꾸고 사람을 바꾸고 상황을 바꾸면 바뀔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정작 우리 내면에 있는 기본기는 까마득하게 잃어버린 채 살아갑니다. 문제는 신앙생활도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삶이 꼬이고 마음이 식고 관계가 틀어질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너 문제를 해결하기 전에 너가 고쳐야 될 기본이 무엇인지 점검하라 라고 말씀한다라는 것이죠. 우리의 기초가 바로 서 있으면 흔들려도 무너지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신앙에 있어서 가장 기초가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우리 삶에 다시 세우길 원하시는 가장 기본기는 무엇이겠습니까? 히스기야 시대가 마치 이런 신앙에 무너져 있는 상황을 걸어가고 있었습니다. 나라가 무너지고 백성이 흔들려가고 겉으로는 정치적인 문제로 경제적인 상황으로 그것이 원인인 것처럼 보였을 때입니다. 근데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근본적인 문제가 딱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신앙의 기초가 무너졌다라는 것입니다. 아버지 아하스는 이 성전의 문을 닫았습니다. 제단의 불을 꺼트렸고 노래는 멈췄습니다. 하나님께 드려지는 향기로운 이 제사가 사라진 것입니다. 그 순간부터 백성들의 마음은 점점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지고 이 신앙은 형식만 남게 됩니다. 그 현실을 히스기야가 똑똑히 보게 된 것이죠. 그래서 그가 왕이 되자마자 한 것이 무엇이냐? 나라의 재건도 정치적인 개혁도 아닙니다. 그가 했던 것은 29장 3절에 먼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첫째 해 첫째 달에 여호와의 전의 문들을 열고 수리하고.
그가 했던 것은 성전의 문을 열고 성전 안을 다시 수리하는 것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가 보기에는 나라의 모든 문제의 뿌리는 이 정치나 경제의 문제가 아니라 예배의 붕괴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시 말해 신앙의 가장 기초적인 예배가 흔들렸기 때문에, 무너졌기 때문에 일어난 일이다라고 보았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진 나라에 그 어떤 제도도 의미가 없다라고 생각을 한 것입니다. 성전의 문이 닫히면 곧 하나님과의 소통, 이 통로가 닫히는 것이기 때문인 것이죠. 그래서 그는 다시 문을 열고 제사장들을 부르며 성전을 청결하게 만들어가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이 히스기야가 예배를 회복하면서 한 일이 이 단순히 공간을 정비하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로 향하는 이 방향을 다시 회복하기 시작합니다. 예배의 회복은 언제나 하나님과의 회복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이제 진짜 중요한 것은 이 성전 문을 열고 난 이후의 삶인 것이죠. 예배를 회복하기 위해서 히스기야가 어떤 것을 했을까요? 오늘 히스기야는 제사장들과 백성들을 모으고 백성들을 위해 속죄제를 드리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그 일을 위해서 가장 먼저 한 일은 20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눈으로 한번 따라 읽어보십시오. 히스기야 왕이 일찍이 일어나 성읍의 귀인들을 모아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서. 누가 일찍 일어났다고 얘기합니까? 히스기야가 일찍 일어났습니다. 여호와를 향한 예배를 회복하기 위해서 그가 먼저 했던 일은 본인 스스로를 예배당으로 끌고 가는 것이었습니다. 아침 일찍 일어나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 예배하는 일을 본인 스스로 먼저 준비했다라는 것이죠. 우리의 예배 회복은 누가 하라고 해서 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남이 대신해 줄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예배 드리는 내가 예배자가 되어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는 이 숫송아지와 숫양 그리고 어린 양과 숫염소를 끌어다가 속죄 제물로 바치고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예배를 드리기 시작합니다. 예배를 드리는 중심이 내가 아니라 하나님으로 바뀌기 시작한 것입니다. 내가 원하는 것을 간구하기 위해 예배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자신과 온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길 원하고 간절히 소망하는 마음으로 속죄의 예배를 드리기 시작했다라는 것이죠. 이렇게 예배를 준비한 히스기야가 예배가 시작이 될 때 하는 일이 무엇이었습니까? 27절입니다. 27절에 놀라운 일이 기록이 됩니다. 눈으로 한번 따라 읽어보십시오. 히스기야가 명령하여 번제를 제단에 드릴새 번제 드리기를 시작하는 동시에 여호와의 시로 노래하고 나팔을 불며 이스라엘 왕 다윗의 악기를 울리고.
불타는 제단 위에서 하나님께 드려지는 이 제사와 함께 백성의 입에서 무엇이 흘러나왔습니까? 찬양이 흘러나오기 시작합니다. 찬양이 단지 음악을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임재에 대한 반응을 이야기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다시 우리 마음의 중심에 서고 우리 영혼은 다시 노래하기 시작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예배가 무너지면 무엇이 먼저 사라질까요? 우리 입술에 찬양이 사라집니다. 그렇다면 예배를 회복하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이 내 삶에 하신 일에 대한 찬양을 하는 겁니다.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일에 대한, 놀랍게 아름답도록 나의 삶에서 일하신 것에 대해서 다시 찬양해야 된다는 것이죠. 상황과 환경은 전혀 찬양할 상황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드리는 찬양은 우리의 감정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도 내 삶을 통치하고 있다라는 믿음으로 그 하나님을 경외함과 경배함으로 나아가는 것이죠. 그래서 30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30절도 눈으로 한번 따라 읽어보십시오. 히스기야 왕이 귀인들과 더불어 레위 사람을 명령하여 다윗과 선견자 아삽의 시로 여호와를 찬송하게 하매 그들이 즐거움으로 찬송하고 몸을 굽혀 예배하니라. 히스기야와 백성들이 어떻게 예배를 드렸다고 합니까? 몸을 굽혀 예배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가 왕으로서 이 드려지는 예배를 보는 사람이 아니라 예배에 참여하는 자로 하나님께 마땅히 영광을 돌리고 있다라는 것이죠. 자신이 왕이지만 진정한 왕이신 주님 앞에 무릎을 꿇고 온 백성과 함께 찬양과 경배로 주님 앞에 나아갔다라고 얘기합니다. 예배의 참여자가 된 히스기야가 백성들에게 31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히스기야가 말하되 너희가 이제 스스로 몸을 깨끗하게 하여 여호와께 드렸으니 마땅히 나와 제물과 감사 제물을 여호와의 전으로 가져오라 하니 회중이 제물과 감사 제물을 가져오되 무릇 마음에 원하는 자는 또한 번제물도 가져오니. 아멘. 히스기야가 주님께 드릴 제물을 가져오라 라고 얘기하자 백성들이 자원하여 제물을 가져오기 시작합니다. 왕이 명령했기 때문에 가져오는 게 아닙니다. 자원함입니다. 그래서 그 수가 너무 많아서 제사장 수가 부족하다라고 할 정도로 기록이 됩니다. 억지로 드린 예배와 제사가 아니다라는 것이죠. 이들이 왜 그렇게 했을까요? 상황과 환경은 적신호를 띠고 경종을 울리고 있는데 기초로 돌아가서 하나님의 영광을 다시 바라봤더니 상황에 대한 두려움과 어려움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이 임재가 나를 압도하고 그 기쁨과 감사가 넘쳐났기 때문에 자원하여 예배를 드렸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왜 예배를 회복하지 못하고 있습니까? 왜 우리의 마음이 여전히 딱딱하게 굳어져 있습니까? 상황과 환경이 좋아서가 좋지 않아서가 아닙니다. 주님을 향한 사랑과 갈망이, 그 주님을 예배하고자 하는 마음이 우리의 모든 신앙의 기초가 지금 흔들려 있기 때문이다라는 것이죠. 신앙의 기초인 예배가 회복이 되기 위해서 내 마음을 주님께로 고정해 놓으면 그 하나님이 주시는 임재의 영광 때문에 우리는 예배의 기쁨이 회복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배는 부담이 되지 않습니다. 주님께 드리는 것은 아까운 게 아니게 되는 것이죠. 오히려 주님께 드리는 이 헌신이 자연스러운 열매로 우리 삶에 나타납니다. 상황과 환경과 상관없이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 때문에 감사와 기쁨이 회복이 되어서 드림은 부담이 아니라 특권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마지막 이 36절을 고백할 수 있습니다. 우리 마지막 절 36절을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시작. 갑자기 되었으나 하나님께서 백성을 위하여 예비하셨으므로 히스기야가 백성과 더불어 기뻐하였더라. 아멘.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드린 이 예배가요, 내가 준비한 줄 알았더니 하나님이 다 예비해 두셨고 그 안에는 온 백성이 함께 누릴 수 있는 하나님의 기쁨이 있었더라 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예배는 인간이 준비하는 자리가 아니라 하나님이 예비하신 은혜를 누리는 자리가 됩니다. 그날의 성전은 제물의 불로 가득 찼고 백성의 마음은 하나님의 임재로 충만했습니다. 무너졌던 나라가 예배 때문에 다시 회복이 되는 것이죠. 정치나 제도로 인한 것이 아니라 예배의 회복 때문에 기쁨이 생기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제 가족 여러분, 상황이 너무 좋지 않아서 포기해야 될 것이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 나가는 것, 예배를 포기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상황이 어렵고 마음이 힘들 때 우리가 진짜 회복해야 될 것은 예배인 줄 믿습니다. 문제가 해결되어서 예배 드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예배 드릴 때 하나님이 우리 문제 중심으로 오셔서 내 삶을 다스리신다는 믿음을 가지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른 것은 다 포기해도 예배는 포기하지 마십시오. 예배가 성도의 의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회복의 자리인 줄 알고 예배를 기쁘게 사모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 삶에 크고 작은 어려운 문제들로 우리의 경종을 울리며 적신호가 울릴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많은 사람들은 교회와 예배, 주님을 포기하고 세상으로 돌아가는 것 같지만, 사랑하는 주님, 우리가 회복해야 될 것은 세상의 경제와 나의 삶의 문제가 아니라 지금 내가 하나님과의 어떤 관계에 있는지를 돌아보게 하여 주시고, 다시금 예배 앞에 나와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기쁘게 찬양할 때에 주님께서 나의 삶을 다스리시는 놀라운 은혜를 맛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내가 예배를 드리는 것 같았지만 하나님이 모든 것을 준비하셨다라는 이 기쁨을 우리 모두가 누리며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할 때 우리의 삶을 회복해 하시는 놀라운 하나님을 우리 모두가 경험할 수 있도록 제 가족들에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주님, 우리가 잊지 아니하고 주님께 작은 정성 모아 예물 드립니다. 이 마음과 함께 담긴 기도의 제목들, 삶의 어려운 문제들을 주님 기억하여 주시고 때에 따라 돕는 은혜를 베풀어 주사 하나님께서 길을 여시는 모든 순간들을 눈으로 볼 수 있도록 인도하시며 이 예물 쓰이는 곳마다 주님의 이름만이 드높아질 수 있도록 주님 흠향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새벽에도 여전히 주님을 찾는 주의 종들이 있습니다. 아픔과 슬픔과 고통의 절망 가운데서 병석에서 주님을 찾는 주의 종들이 있사오니 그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의 환우들을 속히 낫게 하실 뿐만 아니라 모든 가족들이 주 안에서 평안을 누릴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렇게 이 새벽 우리의 마음 가운데 예배를 회복하여 주시고 은혜 베푸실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